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안녕하세요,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그재그와 함께하는 일곱 가지 봄 룩북이에요.
We could stay out.
첫 번째 룩은 색감에 반해서 구매해본 미뉴에트 자켓입니다. 청량한 블루 컬러의 울 오십 원단으로 무게감 있게 떨어지며 도톰한 두께와 결이 느껴지는 거친 촉감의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저는 자켓만 돋보이게 깔끔한 블랙 데님과 함께 입어봤어요. 브랜드 퀄리티 정도로 안감도 전체 라인 테이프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 전체적인 봉제나 어깨 라인도 탄탄하게 만들어져 입었을 때 각이 잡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저는 상체가 마른 편인데요. 슬림한 자켓보단 오버사이즈를 좋아해서 괜찮긴 했지만 품과 어깨 너비가 넓은 편이라 너무 오버한 사이즈 자켓은 부담스러운 분들, 어깨가 좁은 분들은 구매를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켓이라 겨울에 입기엔 추울 것 같고 쌀쌀한 초봄에 따뜻하게 멋내기 좋은 자켓인 것 같아요. 루즈한 핏에 간단한 이너를 툭 걸쳐 입기만 해도 신경 쓴 듯한 꾸안꾸 자켓입니다. 함께 입은 이너티는 아이 컬러의 잔잔한 세로 골지 원단으로 몸에 밀착되는 핏이라 몸을 더 슬림해 보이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착용감이 가볍고 편해서 이너티로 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넥라인이 살짝 도톰하게 마무리되어 있어 늘어남이 적을 것 같습니다. 비침이 있어서 이너는 꼭 착용해야 할 것 같고 비침에 예민한 분들은 구매 시 체크해야 할 것 같습니다.
White shoes, old
다음은 봄에 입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 민트 컬러의 프릴 카라 블라우스입니다.
you.
저는 밝은 그레이 슬랙스를 함께 매치해서 색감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룩으로 연출해봤습니다.
Oh, you've been looking out.
재질은 살짝 광택이 도는 가볍고 탄탄한 블라우스 원단으로 레이온 혼방 소재입니다.
Comes out. I'll meet you when the light goes
이 제품은 살짝 파임이 있는 네크라인으로 목이 짧은 분들께는 네크라인이 보완이 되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down. But for now it's time to say goodbye. Oh, for now it's time to say goodbye.
버튼도 아이 컬러로 포인트가 돼서 블라우스가 더 산뜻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특히 어깨에 과하지 않게 셔링이 살짝만 잡혀있어 부담스럽지 않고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린 컬러라 데님이나 화이트, 아이보리 팬츠에도 잘 어울려요. 블라우스 기장이 긴 편이 아니라 하이웨이스트와 함께 입는 걸 추천합니다.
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다음은 레몬 컬러 한 방울 들어간 듯한 베이지 컬러에 블랙 배색 파이핑의 lovely하고 클래식한 무드의 블라우스입니다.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핀턱 슬랙스와 함께 편하고 daily하게 입어봤어요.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살랑살랑 가벼운 원단에 블랙 포인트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는데요.
Someday I will leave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
square neck이라 쇄골이 살짝 보이는 디자인으로 목 라인이 예뻐 보이고 상체가 더 날씬해 보이는 핏이에요. 배색 포인트가 블랙이라 블랙 슬랙스나 차분한 컬러의 하의와 함께 매치해주면 분위기 있게 어울릴 것 같아요.
Used to your scent, I'm certain you have had another cigarette. Nothing could prepare me for your style. The way your laughter seemed to go for miles and miles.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얇은 폴리로 단면이 올이 잘 풀리는 원단이라서 마감을 잘 신경 써야 하는 원단인데 시접 처리나 실밥 처리가 많이 아쉬웠어요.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
화려한 패턴은 부담스럽고 가볍게 꾸안꾸로 입을 블라우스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입니다.
Then do
역시 봄 하면 셔츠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은은한 하늘색의 찰랑거리는 원단으로 특히 뒤는 랩 스타일의 트임이 있어 너무 매력적인 셔츠라 바로 구매했어요. 데님이나 기본 블랙 슬랙스만 입어줘도 세련되게 예쁩니다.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비침은 거의 없는 편이며 자개 단추로 마무리되어 고급스러워요.
hoping to break through the storm.
베이지 컬러의 핀턱 슬랙스와 입어봤습니다. 엉덩이를 가리는 기장을 찾는 분들이나 기본 셔츠는 있어서 색다른 느낌의 셔츠를 찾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함께 매치한 핀턱 팬츠는 굉장히 분위기 있는 투 핀턱 팬츠입니다. 백육십삼 기준 발등에 떨어지는 롱 기장으로 하이 웨이스트 라인이라 다리가 상대적으로 더 길어 보이고 적당히 여유가 있으면서 일자로 떨어져서 핏이 좋았습니다. 주머니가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절개선에 있어서 입었을 때 더 군더더기 없이 핀턱만 돋보이게 포인트가 됩니다. 핀턱이 사선으로 두 개 잡혀있는 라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예뻤어요. 탄탄한 원단으로 두고두고 오래 입을 수 있는 핀턱 슬랙스입니다. 팬츠는 기장이 길어서 백육십 이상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네이비 컬러의 반팔 니트에 연청 데님을 매치해 클래식한 분위기의 데일리룩입니다. 반팔 니트는 쌀쌀한 초봄의 아우터 안에도 입기 좋고 단품으로도 활용하기 좋아서 시즌별로 하나씩 쟁이는 편인데요. 캐시미어가 섞인 소재로 가볍고 폭신한 촉감의 반팔 니트예요. 소매 기장이 적당해서 팔뚝을 가리고 살짝 여유 있는 핏입니다.
She won't be back, it's understood. I finally got it through my head now. She's gone for
함께 입은 연청 팬츠는 이번 봄에 꼭 추천드리고 싶은 팬츠인데요.
Time to break
하이 웨이스트라 미디를 탄탄하게 감싸주고 여유있는 핏이지만 다리 라인을 보완해주는 느낌입니다.
These broken wings I know will mend. Gotta carry on.
롤업을 안하고 입어도 바지 라인이 발등에 그대로 일자로 떨어져서 시크하고 날씬해 보입니다.
Tonight's my night.
Uh, down below the city lights, I'll find.
재택근무하는 분들도 많아졌고 저 또한 갈수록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편한 트레이닝 세트를 한번 골라봤어요. 아직은 날씨가 좀 쌀쌀해서 기모가 있는 트레이닝 세트를 구매했는데 컬러도 밝고 노란기가 적은 따뜻한 오트밀 컬러라 산뜻하게 입기 좋았습니다.
Crazy for your love.
소매단과 밑단이 쫀쫀하게 고무줄 처리되어 있고 이중 지퍼로 되어 있어 입고 싶은 대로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
No cure for a crush. All I wanna do, I wanna do is take you home with me. I wanna make a move, I wanna make a move, but I'm too shy. I can't fall asleep without your arms around me. I guess I'm
후드 집업 기장이 너무 길지 않아 적당히 경쾌해 보이고 입었을 때 다리도 길어 보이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one day I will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You're just like my sport car, driving fast you go.
바지도 탄탄하게 고무줄 처리되어 있고 고정할 수 있도록 끈이 있고요. 도톰한 양기모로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This song is about you.
양기모의 밝은 컬러라 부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허벅지가 너무 크지 않고 적당히 여유 있으면서 아래는 슬림해져서 괜찮았어요.
Two feet down on the floor.
요즘엔 트레이닝 제품을 다양하게 mix match하기 때문에 두고두고 잘 입을 것 같아서 꾸안꾸 트레이닝을 찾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Too shy. I can't fall asleep without
이너용 반팔은 사이트에서 집업 세트 구매하는 김에 함께 구매해봤는데 탄탄한 재질의 반팔로 비침이 없고 늘어남이 적을 것 같은 소재였어요.
smashing all my guitars. One day I will charge you for breaking my
다음 룩은 은은한 카멜 베이지 컬러의 하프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메이비베이비에서 예쁜 핸드메이드 자켓이 나와서 보자마자 장바구니에 담았는데요. 초봄에는 아직 추워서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이너에 얇은 핸드메이드 하나 입으면 딱 좋은데 아방한 핏으로 하프 기장이라 너무 짧거나 길지 않아서 고급스럽고 가볍게 입기 좋은 아우터였습니다. 부드럽게 차르르 흐르는 울 소재로 신경 써서 제작된 게 느껴지는 게 안감 부분도 반안감으로 소매까지 꼼꼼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두께감은 겨울에 입으면 추운 두께로 얇고 가벼워서 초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To worry, baby. All those days we spent together, oh, you're giving up.
같은 핸드메이드 자켓에 그린색의 포인트 컬러를 매치해봤습니다. 이 가디건은 가지고 있으면 봄 자켓 안에 포인트로 입을 수 있고 단독으로 입어도 봄에 잘 어울리는 컬러 같아요.
All the times the spark has struck. We can kiss goodbye to this wondrous stunning nights. All the laughter we will never have. All the sunset we won't catch. Mm. Oh,